안녕하세요. 오늘 도도도 다육이는 에오니움을 많이 키우고 계시는 순화다육님 찾아왔습니다. 순화다육님 영상 함께 보시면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 구매하셔도 됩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순화다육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순화다육 사장님 에오니움 보러 왔어요. 자, 오늘은 에오니움 또 어떤 거 소개해 주실 거예요?
아, 오늘은 핑크 장미. 아, 너무 예쁘죠?
아, 핑크 장미예요. 어우, 색이 매혹적입니다.
네. 두수도 많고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 요런 데도 이 가까이 쫙 비치면은 색깔 너무 예쁘게 나옵니다.
아, 이렇게. <gasps> 와, 이쁘다.
음. 근데 아직 여기 울금이 다 안 자랐어. 이것도 자라고 있어.
아, 여기, 아, 귀여워라.
햇빛을 계속 보여줘야 되는 건데. 이런 거 너무 안 예뻐요. 이 딱 가까이 대갖고 찍는 것도. 이거, 이거, 팔 때. 여기도 울금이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아, 색이 지금, 어, 핑크톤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는 금이 지금 발현되고 있는 거다.
음. 예, 그렇죠.
그죠? 어, 녹이 많은 것보다는 금이 많은 게 보기가 좋기는 하네요.
음, 그렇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여기 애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음, 오, 진짜 애기 나오네.
맞죠? 어, 자구, 자구.
오, 요 자구도 나오네.
세상에나. 지금 막 나오기 시작했다.
음, 여기는 더 큰 거 있는데.
그죠?
<laughs>
어디 있어요? 아, 저쪽에 있다. 그죠? 어머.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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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요거, 여기. 아, 여기 있다.
음.
아, 지금 이제 저쪽에서, 위에서, 어, 자구가 나와서 또 한 단계를 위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어, 예, 앞으로 이것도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자구가 계속. 요 안에도 있어. 요 안에.
또 있어요.
요, 요도 나오려고 하네.
어, 그래, 근데 시작했다.
예, 시작하네.
그죠? 요거는 또 두수가 몇 개인가 한번 세어볼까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무 개.
아, 한 이십두 정도?
스무두.
애기까지?
네.
애기는 빼고?
애기는 빼고.
애기까지 하면 또 더 많다. 그죠?
네, 그쵸.
음, 화려하다. 이거 핑크 장미. 화분까지 포함해서 얼마 정도 계산하고 있었을까요?
어, 이것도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사장님 십삼만 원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laughs> 어, 요즘은 이렇게 두수 좋고 이러면은 많이 비쌉니다.
아, 싸게 주시는 거예요? 음, 두수 좋고 뿌리 잘 내리고 건강하고 자구 나오고, 예, 그러면 가격이 조금 더, 어, 몸값을 한다.
네. 음.
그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포장을 화분째로 갈까요?
네, 화분채로 잘 포장해서 갑니다.
아, 그러면 또 이런 것도 내가 이런 가격에 하기는 좀 그런데 이것도 선물하기도 또 좋다, 그죠?
음, 음, 음. 선물할 때는 요렇게.
선물할 때, 어, 우리 이쁜 친구한테 생일 선물 이런 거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 그쵸?
네, 좋죠.
아, 진짜 이 반,
선물. 선물 받으면은 남보다는 이런 게 훨씬 예쁩니다. 음.
와, 자, 친구가 사업을 한다 이러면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대박 나세요 해서 이렇게 해서 사무실 안에 갖다 놓는 것도, 와, 부티가 나겠습니다. 아, 좋아요. 십삼만 원?
네.
포장될까요?
네, 포장됩니다.
아, 포장 어떻게?
택배로 했어. 예쁘게 했어. 어, 다치지 않게끔 잘 포장해서 보냅니다.
아, 택배로.
네.
아, 화분채로 보내려면 고생하실 텐데 크기도 장난 아니고요. 이 사이즈가 엄청난데요. 사이즈가 가로 세로 해서, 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오십 센티미터 넘지 싶은데.
오십 센티미터, 자, 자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오십 센티미터는.
팔뚝 길이가 나오. 자, 가로 세로는 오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고요.
<laughs> 팔뚝길이. 예.
세-, 가로는 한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아, 오십 센티미터, 거의 육십 센티미터 다 돼가는데.
<laughs> 팔뚝보다 커요. 거의 육십 센티미터 정도. 네, 감사합니다.
나.
고맙습니다.